네, 계속해서 취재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승준 기자. 네, 앞선 전문가 인터뷰도 그렇고 지금 두 조례의 내용이 상당히 비슷한 것 같습니다. 왜 해당 상임위에선 걸러내지 못한 겁니까?
네, 이 부분은 조례를 발의한 두 의원의 소속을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한 명은 더불어민주당의 윤선희 의원이고 한 명은 진보당의 최나영 의원입니다. 두 정당 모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 상당히 비판적인 입장을 취해온 것은 아실 겁니다. 즉 의정활동의 홍보적인 측면에서도 해당 조례를 발의했고 또 통과시켰다는 것이 지방의원들에겐 큰 이력으로 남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한 가지 조례를 합치게 된다면 이 부분이 서로 퇴색될 수밖에 없게 된 거죠.
네, 그렇다면 조례를 발의하기 전에 집행부의 관련 부서에서도 검토할 시간이 주어질 텐데요. 왜 이 부분을 놓친 건가요?
네, 각각 조례를 담당하는 부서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상임위에서도 해당 질문이 나왔는데요. 직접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우리 담당 부서에서는 혹시 검토를 해 보셨습니까?
교육지원과 소관인데요.
네.
요게 이제 일반 어린이 시설이나 그런 전체적인 시설이 오다 보니까 저희 방사능이라든지 유해물질에 대한 부분을 저희 보건위생과에서 관리하다 보니까 저희 보건위생과에서 검토를 합니다.
하지만 이 외에도 다른 이유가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익명을 요구한 한 의원이 밝히길 진보당 최나영 의원이 조례를 심사하기 전에 발의한 내용을 가지고 기자회견을 하거나 현수막을 달아놓는 등 과도한 홍보 활동을 펼쳤다는 겁니다. 심사를 담당하는 상임위가 느끼기엔 상당한 부담감을 안겨주는 행위라는 겁니다. 국민들에게 이미 널리 알려 마치 통과를 시켜달라고 협박하는 것처럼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게 결국 본회의는 두 조례가 지금 본회의까지 통과를 했는데요. 이렇게 중복된 조례가 생긴다면 어떤 부작용들이 있을까요?
네, 예산과 행정력 낭비를 가장 먼저 꼽을 수 있습니다. 특히 노원구의 경우 재정 자립도가 서울시 자치구 중 꼴찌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에서 더욱 아쉬운 대목입니다. 또 두 조례가 충돌할 경우에 문제도 생기는데요. 전문가 인터뷰로 들어보겠습니다.
이 부서에서는 이 조례를 따라가는 거고 이 부서는 이 조례를 따라가야 되는데, 그런데 두 개가 충돌해버리게 된다는 사안이 발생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특히 이제 했을 때 이제 그러면 어느 거를 먼저 우선할 것인가에 대한 해석의 여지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네, 이런 가운데 최근 노원구 의회에선 이렇게 중복되거나 불필요한 조례를 없애는 특위 활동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특위가 끝나자마자 바로 이런 일이 발생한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이 부분이 취재를 하면서 가장 아쉬운 점이었는데요. 노원구의회는 지난 2월 조례정비특별위원회를 구성해 6개월간 활동하면서 조례 100여 건을 점검하고 정비 작업을 진행했는데요. 그 결과 32건의 조례를 직접 정비하거나 폐지했고 28건의 조례에 대해선 집행부의 정비를 권고해둔 상태입니다. 그런데 조례 특위가 끝나자마자 처음 열린 임시회에서 또다시 중복 조례를 만든 건데요. 실제로 해당 상임위에선 특위로 활동한 의원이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노원구에 있는 조례들이 너무 많이 중복되고 또 의미 없는 조례들이 많아서 그거를 많이 이제 개정하고 또 폐지해야 될 것들은 폐지하는 그런 특위 활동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고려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두 조례가 다 같이 존재하는 거는 좀 조례에 너무 방만한 활동이 아닌가.
또한 두 조례의 찬성자를 살펴보면요. 손영준 의원이 두 조례 모두 찬성자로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손영준 의원, 바로 조례정비 특위 위원장을 역임했던 인물입니다. 즉 동료 의원들이 발의한 조례를 꼼꼼하게 살펴보지 않고 찬성했다는 거죠. 특위 위원장을 했었기에 비판을 더욱 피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네, 조례정비 특위 활동이 의미를 잃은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의원들 스스로도 유사함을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두 조례가 통과한 것에 대한 비판은 피해가기 어려워 보이는데요. 앞으로 상임위원회에서부터 보다 더 철저한 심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이 기자 잘 들었습니다.